이십칠 단원 연습문제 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 번 오른쪽 등식을 만족하는 자연수 케이엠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는데, 자, 이 문제는 어떤 문제냐면은 삼백칠십일 분의 팔백삼이라는 이 분수를 대분수 형태로 계속 바꿔나가는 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를 하면은 이 더하기 삼백칠십일 분의 뭐가 되냐면 육십일이 돼요. 근데 이거를 이제 한 번 더 여기 삼백칠십일 분의 육십일을 역수를 취해주면은 이 더하기 육십일 분의 삼백칠십일 분의 일이 될 거예요. 근데 이걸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여기 분자가 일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일로 만들어 주려고 역수를 취한 거고, 여기서 한 번 더 육십일 분의 삼백칠십일을 다시 한번 대분수 취해주는 거죠. 이 더하기 여기는 이제 육 더하기 육십일 분의 오분의 일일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걸 한 번 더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계속 하면은 결국 어, 어, K와 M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이십칠 다시 이 번. 자, 이것이 다음 등식 X에 관한 항등식일 때, 자, 이것의 값을 구하여라라고 했는데 결국 어떤 거냐면은 얘를 통분해 보는 거예요. 근데 이걸 통분하면은 자연스럽게 여기 있는 분모가 나옵니다. 여기 분모랑 여기 분수를 이 열 개의 분수를 통분한 결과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통분을 할 건데, 통분을 했을 때 분모는 어차피 똑같으니까 뭐만 비교할 거냐면은 분자만 비교할 겁니다. 그래서 어, 우변에, 우변의 분자를 보면은 분자가 어떻게 나올 거냐? 에이 원 엑스 마이너스, 아, 엑스 마이너스 일이 아니죠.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해서 쭉 해서 엑스 마이너스 십까지. 자, 더하기 에이 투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삼 해서 쭉 해서 엑스 마이너스 십까지 그래서 쭉 하는 거예요. 이렇게 쭉 나갑니다. 여기서 우리가 원하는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 더하기 이거 에이 텐을 계산해 보면은, 그러니까 이게 어디 나오는지 확인해 보니까 어떤 겁니까? 요걸 정리했을 때 엑스 구 제곱의 계수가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 더하기 에이 텐이 되겠죠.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이제 어디 있습니까? 이게 이제 x, 요 엑스 구 제곱의 계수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데, 여기 보면 뭐가 나옵니까? 분자가 일이죠. 상수예요. 그러면 엑스 구 제곱의 계수는 뭐가 돼야 됩니까? 는 영이 돼야겠죠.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자, 여기서 지금 식을 보니까 y 플러스 z분의 일은 일이라는 걸 알고 있고 z 플러스 x분의 일도 일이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게 가능하냐면은 y와 x를 z로 표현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자, 이게 중요한 거예요. x와, 아, x와 y를 z로 표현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y고 z가 아니라 x랑 y를 z로 표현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y를 구해보면 y는 일 마이너스 z분의 일이고 이걸 구하면은 z분의 뭐 z 마이너스 일이겠죠. 그리고 어, x분의 일이 일 마이너스 z니까 x는 뭐가 됩니까? 일 마이너스 z분의 일이 되겠죠. 그래서 이거 두 개 사실 이용해서 여기다가 대입을 해서 계산하면 됩니다. 대입을 하시면 돼요. 네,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자, 다음 이십칠 다시 사 번. 이것이, 자, 이게 성립할 때 다음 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는데, 자, 얘를 제곱을 곱셈 공식, 우리가 배웠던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전개를 해봅시다. 그러면은 자, a분의 일 더하기 b분의 일 더하기 c분의 일의 제곱은 뭐가 되냐면은 a제곱분의 일 더하기 b제곱분의 일 더하기 c제곱분의 일 더하기 이 에이비분의 일 더하기 비씨분의 일 더하기 씨에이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근데 여기서 여기 부분하고 <clears throat> 여기 부분하고 같다고 했으니까 얘는 뭐가 됩니까? 영이 돼야겠죠. 얘는 영이 돼야 됩니다. 근데 이거를 잘 생각해 보니까, 잘 보니까 이 분수를 통분해서 계산해 보면은 에이비씨분의 에이비씨분의 A 더하기 B 더하기 C임을 알 수 있고, 이게 영이니까 어떤 사실에 이르게 됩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뭐가 됩니까? 이게 영이 되는 거죠. 이제 이 사실을 바탕으로 요걸 계산하면 돼요. P를 잘 보니까 P를 통분을 해, 하다 보면은 비씨분의 A, B 플러스 C, 자, 더하기 에이씨분의 B, A 플러스 C 더하기 에이비분의 C, A 플러스 B인데, 자, 여기서 B 플러스 C는 여기는 이제 뭐가 됩니까? B 플러스 C는 마이너스 A, 여기는 마이너스 B, 여기는 이제 마이너스 C가 되고, 이거를 이제 해, 넣어서 전개를 하면은 비씨분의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에이씨 에이씨분의 마이너스 b제곱 더하기 에이비분의 마이너스 c제곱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걸 한 번 더 통분하면은 에이비씨분의 마이너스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이 될 것이고, 이거 계산하면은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분자 여기 부, 분자 부분 여기 보면은 얘가 곱셈 공식으로 정리가 되고, 여기에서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영이라고 했으니까 이게 쉽게 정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약분이 돼요. a, b, c가 다 약분이 됩니다. 그래서 숫자로 나오게 되겠습니다. 직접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오 번. 자, 이렇게 나와 있을 때, 자, 이것의 값을 구하라고 했잖아요. 근데 지금 이것과 연결된 게 뭐냐면은 요식이죠. 이거를 제곱하면 얘가 뭔가 나오지 않을까요? 그래서 자, x분의 x분의 a 플러스 y분의 b 플러스 z분의 c. 자, 이거의 제곱을 해봅니다. 이거의 제곱을. 그러면은 x제곱분의 a제곱 더하기 y제곱분의 b제곱 더하기 z제곱분의 c제곱 더하기 이 어, xy분의 ab, yz분의 bc, zx분의 ca 이렇게 나올 거예요. 중요한 거는 우리가 구하고 싶은 부분이 여기 있고, 그러면은 어떤 것만 구하면 됩니까? 요것만 구하면, 요것만 확인해 보면은 얘를 구할 수 있는데, 자, 지금 이거를 구한다는 거는 이제 통분했을 때 xy, z분의 뭐가 나오냐면은 a, b, z 더하기 어, b, c, a 더하기 c, a, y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다시 이제 처음으로 돌아와서 얘가 영이라고 한 거는 요걸 통분했을 때 분자가 영이라는 건데, x분의 a 더하기 y, 아, x분의 a가 아니죠. a분의 x 더하기 b분의 y 더하기 c분의 z는 이제 통분했을 때 에이비씨분의 에이비씨분의 엑스비씨 더하기 와이에이씨 더하기 어, 제트에이비가 될 거예요. 근데 얘가 뭐가 됩니까? 이게 영이잖아요. 영이라고 했으니까요. 그럼 어디가 영입니까? 분자가 영이겠죠? 엑스비씨 더하기 와이에이씨 더하기 제트에이비가 영이라는 건데 이게 영인 게 어디 있습니까? 이게 분자랑 똑같아요. 여기 분자랑. 곱하는 순서만 다를 뿐이지 씨에이와이 여기 있고요. 제트에이비 여기 있어요. 제트에이비, 에이비제트, 비씨에이, 엑스비씨. 아, 비씨에이 이거 잘못됐네요. 여기가 비씨에이가 아니라 비씨엑스네요.
비씨엑스입니다. 어찌됐든 그래서 얘가 영이 되는 거를 확인할 수, 확인할 수 있고 얘가 영이 되는 거니까 결국 이거랑 이거랑 같은데 얘가 뭡니까? 얘가 일이잖아요. 따라서 답은 뭐가 됩니까? 일이 되겠죠. 다음, <clears throat> 이거는 문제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플러스 와이 제곱은 영에서 이거를 인수분해하면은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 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영임을 알 수 있고, 그래서 y는 이엑스 또는 y는 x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인 경우 y는 이엑스일 때랑 y는 x일 때 두 가지를 다 대입해 가지고 답을 구하면 돼요. 그러니까 y는 이엑스를 대입했을 때의 답과 y는 x를 대입했을 때 답 두 가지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전부 다 답이 두 가지씩 나옵니다. 다음, 자, 다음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놨는데, 자, 일 번은 이거는 좀 패스를 해도 됩니다. 요거는 참고만 하세요. 참고. 참고. 그러니까 해설지에 보면은 어, 여기서 뭐 어떻게 이제 설명을 잘 하고 있는데 실제 그래프를 봤을 때 이거를 완벽하게 이해하기가 힘들어요. 예, 힘듭니다. 왜냐하면은 어, 기본적으로 이제 점근선에 대해서 점근선에 대한 이제 엄밀한 이해가 필요한데, 이 점근선에 대한 이해를 알려면은 어, 극한의 개념이 필요합니다. 이제 극한이라는 거는 수투에서 처음 나오게 되고 본격적으로 배우게 되는 건 이제 미적분인데, 거기에서 이제 점근선의 엄밀한 정의가 나옵니다. 점근선이라는 게 도대체 무슨 뜻이냐, 그리고 어떤 경우가 점근선이 되는가. 근데 거기서 이제 극한, 이제 기호로도 몇 번 봤을 거예요. limit 같은 개념, limit 같은 기호, 이제 이게 기호가 들어가서 이제 풀 수 있는 건데, 어, 지금으로는 이거를 완벽하게 이해하기 힘드니까 해설지를 보고 참고를 하세요. 이거는 해설지를 보고 참고를 하시길 바랍니다. 근데 그거 정도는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이렇게 이거는 이제 이해를 한번 해보세요. 우리가 어떤 분수에서 분모가 커진다라는 거는 분수 전체 입장에서는 숫자가 작아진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절대값 x분의 일에서 이게 분모가 계속 커져요. 그럼 얘는 어디로 갑니까? 얘는 영에 점점 가까워져요. 계속 작아지다 못해 영에 가까워집니다. 그러면은 절대값 x 플러스 절대값 x분의 일에서 x가 엄청 커지거나 엄청 작아지면은 얘가 어디에 비슷해집니까? 절대값 x에 비슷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얘가 영에 가까워지는 거니까.
이제 이게 극한의 개념이에요. 근사한다고 하죠. 근사. 근사하는 거예요. 비슷해집니다. 그런데 이제 멀어질수록 비슷해지는 거고 처음부터 비슷한 건 아니에요. 처음에는 좀 다른 모양이 나왔다가 x가 엄청나게 커지거나 x가 엄청나게 작아지면은 요거나 요거나 비슷해지는 겁니다. 비슷. 근사한다는 말을 써요. <clears throat> 자, 이 번은 좀 의미가 있어요. 절대값이 나왔죠. 절대값이 나왔을 때는 항상 범위를 쪼개서 절대값 안에 부호가 양수일 때와 음수일 때를 쪼개서 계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y는 범위를 몇 개로 쪼개야 되냐면은 세 개로 쪼개야 돼요. x가 영보다 아 영이 아니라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x가 영보다 작을 때, 영 이상일 때. 자, 이렇게 풀면 되고 각각의 경우에 따라서 절대값 풀리는 방법이 다릅니다. 그래서 그렇게 풀었을 때 어, 이때는 뭐가 나오냐면 상수함수가 나와요. 일이 나와요. 이때는 마이너스 일이 나오고 요때는 이거 이제 이걸 풀면은 일 플러스 x 플러스 일분의 마이너스 이라는 뭐가 나옵니까? 자, 유리함수가 나와요. 유리함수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거의 범위를 잘 맞춰서 쪼개서 그래프를 그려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거는 필수에듀에서도 비슷한 문제가 있었죠. 그래프만 그리는 거라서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다음 팔 번 함수 y는 이렇게 나왔는데 이것의 치역이 이렇게 될 때 다음 함수의 정의역을 구하라. 자, 이거는 그래프를 그려봐야 돼요. x축이 이렇게 있고 y축이 이렇게 있을 때, 자, 점근선을 이거라고 하겠습니다. 이게 점근선이에요. 여기 점근선의 교점이니까 여기는 이제 삼 이가 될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이거를 풀었을 때 어떻게 나오냐면은 y는 이 플러스 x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될 테니까요. 그래서 그래프 모양은 어떻게 됩니까? 점근선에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되고 얘가 이렇게 될 거예요. 중요한 거는 나는 지금 현재 치역, 즉 y값의 범위가 영보다 같거나 작거나 또는 사보다 같거나 크다, 이걸 알고 싶은 거고, 영보다 같거나 작은 건 어디입니까? 요 범위죠. 이 부분입니다. 유리함수 그래프에서 이 부분만 알고 싶은 거고, 그 다음에 사보다 같거나 큰 거예요. 사를 여기라고 치면은 여기가 사가 있다고 치면은 여기에 대응되는 뭐가 있겠습니까? x값이 있을 거고, 자, 여기가 사니까 사보다 그리고 크고 싶은 거니까 여기 범위만 살아남겠죠. 그러니까 이 범위랑 이 범위만 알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됩니까? 여기에 대응되는 숫자, 여기에 되는, 수, 되는 숫자에서 어디에 속하는 x는 이 부분이겠죠. 요 부분을 범위를 구하는 거예요. 그런데 단 여기는 비워져 있어야 됩니다. 삼이면 안 돼요. 방정식을 써서 여기 값과 여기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y가 사일 때 x값이니까 x를 구해보면은 여기는 이분의 칠이 나오고 여기는 이분의 오가 나옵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정의역 x는 어떻게 나오냐? x bar 어, 이분의 오 이상 x 삼 미만 삼 초과 이분의 칠. 어, 좀 자리가 없네요. 하고 어, 삼 초과 이분의 칠 이하 이렇게 나옵니다. 삼이 안 되는 이유는 여기가 점근선이잖아요. x 삼이면 안 됩니다. 어, 여기는 비어져 있어야 돼요. 예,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이십칠 다시 구 번 이것의 그래프가, 자, 요것에 대해서 대칭이래요. 자, 마이너스 삼 콤마 일의 대칭. 어떤 유리함수가 마이너스 삼 콤마 일의 대칭이라는 거는 무슨 뜻이냐면은 점근선을 알려주는 거예요. 이게 점근선의 교점이 됩니다. 그러니까 점근선의 교점을 알려줬으니까 당연히 이제 문제 푸는 거는 쉬워지죠. 어, 점근선이 뭐가 나옵니까? x는 마이너스 삼, y는 일이 나오는 거예요. 점근선 자체가. 그러니까 어, a하고 c가 바로 그려지네요. c는 삼이고 a는 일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 일 콤마 영을 지난다고 했으니까 이걸 대입하면 이제 b가 구해지겠죠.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유리함수가 어떤 것의 대칭이라고 했으면은 그게 이제 점근선의 교점을 의미한다는 거를 이제 확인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 범위 내에서 이제 최대와 최소를 구하고 싶은 건데, 실제 여기에서 이 식을 완성시킨 다음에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자, 이것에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이 그래프가 어, 요 범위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잘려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언제일 때입니까? 어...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가 이제 언제일 때입니까? 여기가 x는 이일 때고 여기가 x는 마이너스 이일 때. 그러니까 그래프 일부가 이렇게 나와요. 요 범위에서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그럼 이때 뭐가 되는 겁니까? 이때 최대가 되고 이때 최소가 됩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십 번. 자, 원과 쌍곡선이 만나지 않도록 하는 영이 아닌 정수 K값을 모두 구하라라고 했는데, 자, X축과 Y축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서 이제 원을 그려봅니다. 자, 원이 이렇게 나왔다고 했을 때 중요한 거는 이 원하고 쌍곡선 이것이 만나지 않는 건데, 이 쌍곡선은 어떻게 나오냐? y는 x분의 k라는 게 나와요. 물론 k 범위가 정해져 있게, 정해져 있게 안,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이 그래프의 모양을 확실하게 아는 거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임의로 k가 양수일 때로 놓고 풀게요. 그러면은 k가 양수일 때는 그래프 범위가 이렇게 나와, 나오겠죠. 그리고 이게 바로 우리가 원하는 원하고 이 포물선이 만나지 않는 경우예요. 아, 원하고, 원하고 쌍곡선이 만나지 않을 때. 그러니까 이 유리함수가 만나지 않을 때겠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뭐, 중요한 건 뭐냐? 얘랑 만나지 않을 때 이 원하고 여기 부분, 여기 있는 곡선에서 가장 가까운 점이 뭐냐? 여기입니다. 이게 어떻게 나오는 거냐면은 y는 x 위에 있는 점이에요. 실제로 구해보면은 여기는 루트 k, 루트 k가 됩니다. 그리고 반지름의 길이는 k라고 정해져 있잖아요. 반지름의 길이는 k. 따라서 여기서 원하는 건 뭐냐면은 영, 영서부터 영, 영서부터 루트 k, 루트 k까지의 거리가 커야 됩니다. 어떤 거보다? k보다. 그래서 이걸 방정식으로 풀면은 이게 이제 k, k 마이너스 이 부등식으로 풀면은 영보다 작다가 나오고, 따라서 k의 범위는 이가 나오기 때문에 k는 일이 나옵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k가 음수일 때, 요때가 되겠죠? <coughs> 요때가 되겠죠? 자, 이때도 역시 해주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여기 점이 그럼 뭐가 되냐 이거예요. 여기랑 여기랑은 여기 점의 좌표. 여기 점의 좌표는 자, k가 음수이므로, 자, 음수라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음수니까 요 점의 좌표는 자, 루트 마이너스 k, 아, 마이너스 루트 k, 여기는 플러스가 되는 플러스 루트 마이너스 k가 됩니다. 그래서 k가 음수일 때는 k가 음수일 때는 어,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k서부터 어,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k, 마이, 루트 마이너스 k서부터 영, 영까지의 거리가 어떤 거보다 크다? 이제 k 마이너스 k보다 크다라고 해야 돼요. 이때는 어, 반지름이 마이너스 k라고 해야 됩니다. k가 음수이기 때문에. 역시 이것도 풀면 똑같이 풀면은 k는 마이너스 일이 나와요. 범위를 했을 때. 자, 이렇게 해서 답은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다음 십일 번. 이것에 대해요. 자, 이것의 점근선 중 하나가 직선 y는 일, 그리고 이걸 만족한대요. 자, f inverse 마이너스 일이 영이라는 거는 자, 역함수 성질에 의해서 어, 역함수 정의죠. 에프 영이 뭐라는 겁니까? 에프 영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죠. 식 하나가 나왔습니다. 두 번째, 두 번째. 에프 영이 마이너스니까 이걸 그대로 대입하면은 에프 마이너스 일은 영이 되는 걸 알 수 있죠. 세 번째, 점근선이 두 개 있는데 점근선 하나가 y는 일이래요. 그러면은 이 세 가지 식을 가지고 뭘 구할 수 있습니까? A, B, C를 구할 수 있겠죠. 실제로 여기서 나-, 바로 나오는 거는 점근선이 y는 일이니까 a는 일이 돼야겠네요. 그 다음에 일 번과 이 번에 있는 사실을 대입을 해가지고 일 번과 이 번에 있는 사실을 대입을 하면은 어, B와 C를 연립방정식으로 구할 수 있겠네요. 다음 십이 번, 마지막 십이 번입니다. 자, 이것의 역함수를 지엑스라고 했을 때 이것의 그래프와 이제 원래 함수와 역함수의 그래프가 모두 일 콤마 삼을 지난다는 거는 결국 뭘 말하는 거냐? 어, 되게 중요해요. 원래 함수와 역함수가 모두 점 일 콤마 삼을 지난다는 거는 y는 에프엑스가 일 콤마 삼하고 삼 콤마 일을 지난다는 거랑 똑같은 말이에요. 이게 도대체 왜 여기 이렇게 연결이 됐느냐? 자, 역함수가, 역함수 그래프가 일 콤마 삼을 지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음, 삼은 지 일이 되는 건데 지 일은 f inverse 일입니다. 역함수라고 했으니까요. 그럼 역함수 정의에 의해서 에프 삼은 일이 나오니까 삼 콤마 일을 지나는 게 맞죠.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거를 이거 둘을 지난다고 했으니까 대입을 해서 연립방정식으로 A와 B를 구하면 끝납니다.
아시겠죠? 자, 이런 식으로 문제를 푸시면 되겠습니다. 자, 유리함수는, 유리함수는 점근선을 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점근선이 중요한 성질이니까요. 그리고 유리함수 그래프 그리는 것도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유리함수가 일반형으로 나와 있으면 이거를 표준형으로 바꾸는 연습, 역함수 사이의 관계, 유리함수 안에서는 이제 유리함수에서는 원래 함수와 역함수가 독특한 게 있다고 했었죠. 점근선을 바꿔주면, 점근선 x, y를 바꿔주면은 어, 역함수의 점근선이 나온다고 했었죠. 그런 사실들을 활용해서 문제를 잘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